조국을 오 년 징역 구형을 했다는데 그 이유인즉슨 반성을 덜 했다는 거야. 정말 이 정부는 자기네들은 사과 한마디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뭘 반성을 어떻게 더해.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구나. 블랙 코미디가 없구나. 우리는 이상한 시대를 사네. 이제 자기네들 정권 다 끝나고 나면 영원히 해먹을 수 있는 거 아닌데 그것보다 수백 배, 수천 배 그 죄를 짓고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지? 한동훈은 똑같이 조국 자리에다가 놓고 한번 해봐봐. 어떻게 될런가. 그 법으로 지금은 빠져나가는 것 같이 법으로 빠져나가는 게 빠져나가서 빠진 게 아니라 그냥 막아주고 덮어주고 못 본 척 해주고 한 거잖아. 그런데 조국을 수사하듯이 그렇게 다음 정권이 현미경 들이대고 보면 조국이 정경심 교수가 이렇게 그렇게 바꿔 있는 것에 천 배는 될걸? 그 비리가. 그래서 어떻게 저거를 감당하려고 저러나 궁금해지네. 빨리 끝나서 어떤 결말을 만나게 되는지 이 드라마가 어떻게 끝나는지 참 궁금해져.